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오늘은 흔히들 삼성전자, 아, 그때 매수했으면 뭐 큰 돈 벌었을 건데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삼성전자를 정말 십 년 동안 장기 투자했으면 얼마나 수익을 냈었을지 한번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우선 지난 십 년간 삼성전자 주가 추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점이 그 만 삼천사백사십 원으로 나오고요. 최고점은 육만 이천팔백 원으로 나옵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자가 이천십팔 년에 한번 그 액면 분할을 하기는 했는데 그게 이제 반영된 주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사-, 팔았다라고 이제 그냥 직관적으로 보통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아, 저때 사서 이때 팔았으면 돈 많이 벌었는데. 일단 최근 십 년으로 보면은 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았으면 이 국민주식 우량주 삼성전자로 한 네 배 정도, 네 배 이상 이렇게 벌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연히 우리는 언제가 저점인지 모르고 또 언제가 최고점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이천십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삼일까지 삼성전자 종가 기준으로 매일 한 주씩 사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은 우리는 삼성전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매일매일 샀다. 그리고 장중에 저점, 고점 뭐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종가로 샀다라고 정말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십 년 동안 매일 그 샀다고 하면은, 어, 평단가가 삼만 이천이백칠십삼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 확인했던 십 년간의 그 기간 중에서 기준가는 오월 이십구일 그 마지막 영업일이었던 오만 칠백 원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단순한 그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옵니다. 십 년 동안 오십칠 퍼센트라고 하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크지 않은 수익률로 좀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냥 연 단위로 그냥 이해하기 쉽게 연 단위 복리로 이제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이 수익률 오십칠 퍼센트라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일 년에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벌면은 이게 십 년이 지나면 오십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우리 투자자가 받았을 돈은 연간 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되는 돈과 그리고 배당금, 요즘 삼성전자 같은 경우 배당을 많이 해주죠. 그래도 주주 친화적 정책으로 인해서 배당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사실 요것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요거까지 배당 재투자까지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배당 받아서 재투자하는 분들이 또 얼마나 될지 모르고, 그 배당금까지 또 고려하게 되면은 조금 이게 저희가 보려는 취지에서 어긋나기 때문에 배당금은 뭐 실제 뭐 용돈이나 뭐 이런 걸로 쓰신다고 생각을 했고, 연간 수익률을 봤을 때는 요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배당금이 많아도 어쨌든 뭐 배당금 한 이, 삼 퍼센트 나온다고 쳐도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되는 연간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게 사실은 사람마다 어, 그 정도면 굉장히 괜찮네. 왜냐면 이게 그런 뭐 그 정기 예금 개념은 아니고 이제 적금 개념처럼 이렇게 지금 부은 건데 이 정도 수익률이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어, 매일 한 주씩이 아니라 매일 일정 금액 오만 원씩 매수를 했을 때를 가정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주가가 매일 오만 원 단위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요건 그냥 경향성을 살펴보는 정도라서 정수 단위가 아닌 소수점 단위로 매수가 된다고 가정을 해가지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당연히 아까보다는 평단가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 주가가 쌌을 때 뭐 한 십 년 전 주가 막 만 원대에 있을 때는 당연히 오만 원을 매수하면 여러 가, 여러 주식이 사지기 때문에 어, 이렇게 평단가가 더 내려가게 됐고요. 아까 삼만 원대였는데 지금 이만 팔천 원까지 내려갔고요. 기준가는 당연히 동일하게 이만 구천 원, 아, 이만 구천 원이 아니라 오월 이십구일 종가 기준인 오만 칠백 원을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은 이렇게 되면은 칠십구 퍼센트 정도로 아까보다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고 이거를 연간으로 이제 그냥 연간 복리라고 가정을 하고 환산을 해보면 연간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수준으로, 어, 수익이 나게 됩니다. 당연히 이것도 배당금은 별도 알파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배당 재투자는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요런 상황에서 보면은, 어, 우리가 적금을 든다고 해도 지금 수익률이 뭐 한 일 퍼센트 수준이잖아요. 그런 걸 보면은 여기 배당금까지 고려하면은 꽤 괜찮은 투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의 투자자들은 보면은 투자할 때 보면 매수하고 몇 개월 동안만 물려 있어도 몇 개월만 물려 있어도 사실은 되게 좀 불안불안해 하죠. 그리고 한 원하는 수익률이 뭐 일 년 내내 보유해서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사실은 머릿속으로는 굉장히 어, 그 정도면은 높은 수익률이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머릿속과 달리 우리가 매수했는데 뭐 몇 개월 동안 지지부진해요. 그러니까 수익은 수익인데 뭐 플러스 이 퍼센트, 뭐 이 점 몇 프로, 일 점 몇 프로 뭐 요 수준으로 몇 개월이 유지된다고 하면 사실은 그걸 못 견뎌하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도 그렇고 그런 걸 견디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아, 나는 주식 투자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난 재미 하나도 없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 거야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뭐 괜찮은 투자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일정 부분은 재미로 뭐 테마주 같은 거 소액으로 하고, 아니면 개별주 매매 막 샀다 팔았다 수익 매매를 하더라도 한 계좌 정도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금 저희는 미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를 줄 몰, 몰랐잖아요. 우상향할지. 알았으면 당연히 몰빵을 했겠죠. 이런 우량주라고 하는, 옛날에 십 년 전에는 이게 포스코가 진짜 국민 주식이라고 그랬거든요. 백만 원 간다고 하고 우량주였어요. 만약에 우리가 포스코로 적립식을 십 년 동안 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우상향이 아니라 우량주라고 하는 종목도 이렇게 우하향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목을 잘 골랐을 때에 아까처럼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지, 돈을 그 항상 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종목을 잘못 고르면 아무리 장기 투자를 해도 손실이다. 이제 요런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시-, 삼성전자 제가 한 것만 보고 아, 저 우량주 그냥 십 년 묵혀놓으면 무조건 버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시총 상위, 이거 포스코도 시총 굉장히 상위에 있었거든요. 한 막 삼 위 막 이 정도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그냥 시총 상위에 있는 걸 십 년 사면 아, 십 년 후에 무조건 아까 제가 보여준 것처럼 수익률 연간 한 육 퍼센트 이상 배당금까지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단정 지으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그냥 다시 요약해드리면, 삼성전자 같은 우상향 종목 장기 투자 시에는 당연히 적립식이 낫고요. 우상향이니까. 하지만 생각했던 것만큼 엄청난 수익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때 샀으면 대박인데 라고 할 때는 항상 우리가 저점에 몰빵했을 때를 가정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저점도 모르고 저점이라고 그래도 몰빵을 못해요. 망할 수가 있잖아요. 포스코 같은 거 사면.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런 적립식이 현실적인 건데, 그렇게 적립식으로 사면 기대했던 것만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적금보다 좀 더 버-, 더 벌어보겠다 하는 분들한테는 매력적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포스코, 그리고 여기에 없지만 여러 가지 제가 종목들이 있거든요. 뭐 크게 십 년 동안 오르지 못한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하락 추세 전환되는 종목을 우량주라고 해도 사면은 장기 투자에도 돈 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종목을 선정을 잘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뭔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그렇기 때문에 뭐 장기 투자 우량주를 하더라도 리스크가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요걸 해보면서 하나 조금 저는 하나 해보려고 하는 게, 지금 이제 칠월부터, 그러니까 유월까지 마감을 치고 칠월부터 이제 계좌 하나를 더 파서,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투자만 하면 재미는 없으니까 원래 하던 거는 계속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매월 얼마씩 적립식으로 삼성전자랑 그 이제 지금 시총 상위 십 위 안에 있는 종목들을 몇 종목 해가지고 뭐 삼성전자, 네이버, 그리고 뭐 셀트리온 이런 바이오주도 있죠. 그러니까 바이오, 뭐 네이버, 언택트 뭐 이런 좀 핫한 미래에 좀 유망한 종목들로 해가지고 한번 저도 소액씩 적립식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돼서 십 년 동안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십 년 동안 유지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그 변화 추이를 보여드리고 저도 좀 수익을 적금보다 좀 나은 수익만이라도 좀 확정적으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